근데 그거 가죽 얻는 방법이 낚시밖에 없어?
지금으로쓴 그렇지.
뭐가?
아이고, 가죽 얻어야 되는데 얻을 수가 없어.
해강을 쳐.
가족?
음.
교육 가서 대, 그거 피그 잡아.
어? 잠시만. 그러네?
오, 천재인데?
어, 잠 천세인데? <laughs> 가자. 캐라고 가자.
가자. 어. 피, 피글린?
어, 비글리.
근데 그거 몰랐어, 니네?
어, 까먹고 있었어. 지옥이라는 그 어느 세계를 지금 까먹고 있었어.
아, 근데 나 니네 멍청인 줄 알았어.
아, 우리가 좀 멍청해서.
뭐지?
Oh, hey.
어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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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, 일단은 아우, 야, 너무 좋은데? 일단 가죽 어딨어? 어, 우리 가죽 어디 갔니?
인벤토리.
아니, 한, 나머지 두 개. 어? 어? 나머지 어디 갔지? 어? 됐다.
그래도 저는 마크 알피지 서버를 하는 것을 깜짝. 뭐야, 뭐야, 한 번 더 나와?
어, 씨, 깜짝이야.
왜 한 번 더 나와?
몰라. 왜 이렇게 많아졌니?
아, 한 번 더 나온 것 같아.
그러게. 야, 나 죽겠다. <gasps> 자, 오늘 드디어 드디어 가죽을 사서 가지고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뭐지? 뭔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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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른데? 뭐지? 어, 뭐지? 왜, 왜 뭔가 다른 거 같지? 어? 오! 아침! 아침! 일단은 미리 이제 바탕을 만들어 놓읍시다.
마법 부여등 놓고 위로 올라가 줍니다. 이제 거길 기준으로 이런 식으로 나무를 더 캐야 할 듯 싶어요. 어? 뭐야? 수가 안 맞아? 아, 열두 개가 아니야?
Two thousand years later.
<gasps> 하, 끝났습니다.